네, 나로 삼 차 발사가 내일로 다가오면서 카이스트 인공위성센터도 바빠지고 있습니다.
첫 교신을 위한 막바지 준비가 한창인 카이스트 인공위성센터에 중계차 나가 있습니다. 김진석 기자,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이곳 카이스트 인공위성센터는 긴장된 분위기 속에 나로호 과학위성과의 첫 교신 성공을 위해 막바지 점검이 한창입니다. 이곳 인공위성센터는 또 나로호 과학위성을 제작한 곳으로 위성이 우주 궤도에 오르면 교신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발사를 하루 앞두고 나로호 과학위성과의 교신을 위한 최종 리허설이 진행됐습니다. 오늘 리허설은 나로호가 예정대로 내일 오후 네 시에 발사될 경우 연구센터 지상국과 첫 교신이 가능해지는 시점인 모레 오전 세 시 이십칠 분부터 십육 분간 정상적으로 교신이 진행됐을 때를 가정해 이루어졌습니다. 십여 명의 연구원들은 위성 상태 등의 정보가 제공되는 모니터를 지켜보며 교신 상황을 점검했으며 별다른 문제점 없이 순조롭게 마무리됐습니다. 위성센터는 발사 예정일인 지난달 이십육 일 오전에도 리허설을 완벽하게 끝냈지만 나로호 발사가 불발돼 노력이 물거품으로 돌아간 아픔을 갖고 있습니다. 위성센터 측은 나로호 과학위성이 이번에는 더 완벽한 준비로 성공적으로 발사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발사 당일인 내일 한 차례 더 점검한 뒤 발사 시각부터 대형 스크린을 통해 발사 상황을 지켜볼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카이스트 인공위성센터에서 tjb 뉴스 김진석입니다.